이 여린 여인은 사뭇 숨소리조차 얌전하다. 착각이다.
오늘 한번 달려볼까? 자, 시동 걸고 삼 단 놓고 빨간 불 들어왔네.
영상문화의 새 시대를 연다. 케이비에스 영상사업단 케이맵.
한번 운전하실 건 아니죠?
괜찮아, 괜찮아. 난 집이 여기야. 자, 오늘 끝까지 한번 달려보는 거야.
어디까지 달리시겠습니까? 음주운전, 한 잔의 술로 당신이 끝날 수 있습니다.
네, 김장훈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주 슬픈 선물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이번 무대는요, 사 집 앨범으로 돌아온 포지션의 무대입니다.
네.
어, 포지션의 멤버셨죠. 안정우 씨는요, 음악 작업에 몰두하기로 하시고요. 임재욱 씨가 오늘 무대를 솔로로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네.
타이틀곡 블루 데이는요, 일본 가수 하마다 슈고의 어, 뭐죠? 히트 넘버를 리메이크한 곡이라고 합니다.
네. 자, 무대는요, 또 다른 일 위 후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베이비복스입니다.
킬러!
하나 둘 셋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만날 글자가 우리 동물 친구들 이름 속에 꼭꼭 숨어 있어요.
잠깐 잠깐.
어, 깔깔이 아저씨.
<laughs> 이번엔 제가 문제를 낼게요.
음, 그래요. 아저씨가 해보세요.
이것은 법정 전염병의 하나인데요. 주로 입을 통해 몸 안에 들어온 균이 장에 침범해서 일어납니다. 최근에 이 환자들이
최근에 자 이번에도 역시 김주평 어린이가 빨랐어요.
콜레라입니다.
콜레라 정답입니다.
비읍하고 요가 만나면 얼룩얼룩 표표 말대표 표!
<laughs> 그래요? 사자요? 좋아요. 어디 맞나 한번 그럼 다 떼보겠습니다. 짜잔. 딩동딩동. 네, 맞았습니다.
무서운 사자.
하하, 그렇구나. 세상에서 제일 큰 동물은 고래구나.
아, 그럼 난 뭐야?
코끼리는 육지에서 제일 큰 동물이라고.
육지에서 제일 큰 동물?
와, 깜깜하다. 저 여기 불 좀 켜주세요. 에이, 내 목소리가 꼭 귀신 소리처럼 들리네. 깜짝 놀래줄까? 이, 무섭지롱.
우리는 모두 뿔이 난 동물이에요.
기다리 기린 목이 긴 기린 잘록한 뿔 두 개가 벌렁벌렁 솟아내요. 멋쟁이 신사 아름다운 사슴 왕관 같은 뿔 두 개 나뭇가지 같아요.
아니, 아니, 정말 바다에 분수가 있네 이거. 그 이상하다. 이상하네. 아니, 아니 저, 저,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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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수가 아니다, 아니다. 괴물이 지금 우리한테로 다가오고 있다. 빨리 숨어라, 숨어, 숨어.
우리 앵무새들은 참 아름답지. 몸빛깔이 화려하고 입은 꼬부라져 있고 발가락은 네 개인데 앞뒤로 두 개씩이야. 먹이를 발가락으로 집어먹기도 한단다. 또 꼬부라진 부리와 발로 나무에 잘 오르기도 한단다. 앵무새들은 더운 지방의 숲속에서 나무 구멍이나 바위 틈에 둥지를 짓는단다. 무얼 먹고 사느냐고? 나무 열매도 먹고 씨앗도 먹고 풀꿀도 잘 먹지.
갈매기나 세어볼까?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어, 형, 저기 봐. 집에 온 필리 아저씨다. 어, 어, 어.
오, 안녕. 배우와 푸구나. 오늘도 멋진 날이지?
물대포 아줌마!
그래 밀어! 그 공을 무서워하고 말이야. 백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공이 뭐가 무서워? 그래 밀어! 그 공을 무서워하고 말이야. 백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공이 뭐가 무서워? 그래 밀어! 그 공을 무서워하고 말이야. 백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공이 뭐가 무서워? 그
꿀벌의 벌, 벌을 받다의 벌. 모양은 같지만 뜻은 서로 다르죠. 자, 이런 곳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알아볼까요?
니은하고 아가 만나면 얼굴 나는 나비 할 때가 나.
그래 밀어! 그 공을 무서워하고 말이야. 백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공이 뭐가 무서워? 그 그래 밀어! 그 공을 무서워하고 말이야. 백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공이 뭐가 무서워?
야, 이거, 이거 오다 주웠는데 니 먹어라.
아, 싫어. 너나 먹어.
먹어.
아, 싫어. 야, 너 졸업하면 뭐 할 거냐?
나? 군대 가야지. 너도 같이 갈래?
군대? 아니, 나 안 갈래.
너 뭐 할 거냐?
나? 아니, 나 떡 배달해야지.
배달 같은 소리 하고, 미친 소리 하고.
이런 이게 이게 고등학교 사 년째나 다니고 이게 한 짓들을 하고는 이게.
아.
아이 놈들아 조용히 청소해! 이놈 자식들.
짜증나. 얼굴도 안 좋고.
어디 갔어?
무사히 다 탄 거지? 그럼 이제 떠오른다.
엔진 대장군 끝나는 거야.
연락을 받고 교회 사람들이 달려왔습니다. 금방 도착할 줄 알았던 구급차가 생각보다 늦어지자 사람들은 피투성인 아이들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우선 움직일 수 있는 부상자들을 도로 위로 옮기기로 했습니다.
어, 어, 허리, 허리, 아,
여기 전도사님이 저 허리가 다쳤으니까 놔두고요. 우선 저 얘들만 저 데리고 올라가세요.
아자,
아야.